신축년 팔월 삼십일일 신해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승자의 강점은 타고난 출생, 높은 지능, 뛰어난 실력에 있지 않다. 승자의 강점은 소질이나 재능이 아닌 오직 태도에 있다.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의 성공을 가늠할 수 있는데 이런 태도는 아무리 많은 돈을 주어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무슨 일이든 망설이지 말고 먼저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날이에요. 빠른 결정과 판단으로 기회를 먼저 포착하도록 해요. 소띠입니다. 어둠 속에서도 환한 빛을 찾아낼 수 있는 날이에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말아요. 호랑이띠입니다. 묵묵히 내일에만 집중하는 편이 속 편한 날이에요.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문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이 나을 거예요. 토끼띠입니다. 의욕이 앞서면 안 하던 실수를 할 수 있어요. 늘 하던 대로 침착하게 대처하면 아무 탈이 없을 거예요. 용띠입니다. 눈앞의 이익보다는 먼 미래를 내다볼 때예요. 사람보다 중요한 자산은 없으니 작은 이익 때문에 신의를 저버리지 말아요. 뱀띠입니다. 매사에 좀 더 대범하게 행동할 필요가 있는 날이에요. 사소한 일에 지나치게 감정 소모해봐야 나만 힘들어질 거예요. 말띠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변화는 그다지 권하기 힘든 날이에요. 기존에 하던 일에 좀 더 집중하는 편이 나을 거예요. 양띠입니다. 문서와 관련된 일을 처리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다만 서명이나 날인은 내가 직접 확인하고 처리해야 탈이 없을 거예요. 원숭이띠입니다. 위를 올려다보기보다는 아래를 살필 때예요. 조금 손해보더라도 주변에 베풀고 아랫사람을 포용해줘요.
닭띠입니다. 내 의사를 표시할 땐 확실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는 날이에요. 생각과는 다르게 말의 의도가 왜곡되어 전달될 수 있어요. 개띠입니다. 작고 세심한 부분에서 기류이 갈릴 수 있는 날이에요. 내 작은 정성과 노력이 주변 사람뿐 아니라 하늘을 감동시킬 수도 있어요. 돼지띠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십 년까지 잃진 말아요. 마음속 깊은 곳에 품은 생각을 실현할 날이 반드시 올 거예요.